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농부가 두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같은 마을에 살고 비슷한 크기의 밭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는 사람들이 이제 경작을 하니까 크기에 따라서 일손이 얼마나 필요한가 하는데 하여튼 비슷했어요. 요즘에 기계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커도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그런데 그들의 삶과 행동 방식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 농부는 부지런하고 성실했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잡초를 뽑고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여기 얼만큼 자라는가 챙겨보고 비가 오지 않으면 물을 길러 와서 밭에 물을 뿌렸고 해충이 생기면 밤늦게까지 이제 밭을 지키고 잡았습니다. 하여튼 자기 밭을 잘 관리하고 이제 열매 맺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두 번째 농부는 게으르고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었나 봐요. 그냥 밭을 돌보는 대신 하루 종일 놀고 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마 배짱이 스타일이었던 모양이죠. 씨를 뿌리는 것도 대충 뿌렸고 잡초가 자라도 신경 쓰지 않았고 또 비가 오지 않아도 언젠가는 비가 오겠지. 아주 넉넉한 마음으로 물도 안 줬고 해충이 생겨도 언젠가 쟤들이 살다가 죽고 지쳐 쓰러지겠지 하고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가을이 되면 이제 추수의 때가 오잖아요. 첫 번째 농부의 밭은 풍성한 열매로 가득했고 그는 그 열매로 기쁨으로 감사를 했고 두 번째 농부의 밭은 잡초와 썩은 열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신의 게으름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고 아마 모르긴 몰라도 후회와 슬픔에 잠겼겠지요. 자, 이 결과는 그들의 행동과 노력에 따라서 결정이 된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각 사람이 그의 삶과 그의 행위에 따라서 보상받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첫 번째 농부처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게 신앙의 밭을 가꿔야 합니다. 기도하고 말씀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 또 사랑의 실천이라든가 이런 걸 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되겠죠. 두 번째 농부는 이제 자신의 게으름으로 인해서 열매를 맺지 못한 스타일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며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세상 끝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십니다. 만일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고 그냥 이대로 그냥 쭉 가니 있다. 그러면 아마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고 그리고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그날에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그런다. 아니 내가 먼저 죽을 텐데 예수님 오시면 무슨 상관이냐 하지만 우리의 몸은 죽어도 우리의 혼은 하나님 앞에 가 있잖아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다시 잠자다 깨서 이제 드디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자, 그날에 우리는 무엇을 이제 기대하고 그날을 위해서 뭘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게 이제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것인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이걸 결정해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을 보고 준비를 한 거예요. 네, 언제나. 제가 오늘 보고사님 오셔가지고 포근하다고 느꼈는데 제가 처음 구상한 게 바로 그랬어요. 교회 오면 너무 힘들고 답답하고 세상 속에서도 힘들고 지쳐있는데 와서는 좀 포근한 느낌을 좀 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허덕허덕하고 돈에 붙여서 생각하는데 이왕이면 불빛을 줘야 이제 좀 황금빛으로 좀 벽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서 신경을 썼는데 아직 덜 됐나 봅니다. 근데 포근하게 느낌이 조금 날 겁니다, 아마. 예. 하여튼간에 그걸 바라보고 이제 색깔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페인트라든가 이런 걸 칠한 거예요. 우리 몸에 좋은 걸로 하고 우리의 마음에 위로를 얻고 자고. 마지막 날 우리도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위해서 거기다 세팅을 하고 하는 거지요. 예. 수험생이 마지막 날 합격이라는 것을 갖다가 놓고서 거기에 준비를 맞춘 것처럼 우리 삶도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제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택하라고 격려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제자 하면서 제자들 이제 격려를 하시는데, 자, 그래서 우리 인자라는 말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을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인자입니다. 인자, 사람의 아들. 왜 그러냐 이렇게 하는 게 보세요. 지금은 잘 안 쓰시는 용어지만 예전에 결혼하면 그 부인의 친정에 따라서 거기다 무슨 댁, 어디 댁, 뭐 서울댁, 부산댁 뭐 이렇게 했잖아요. 출신이 어디냐를 했거든요. 예수님이 바로 그 표현을 주신 거예요. 어머니의 출신 누구예요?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아들, 사람의 아들, 인자를 쓴 겁니다. 우리는 쓸 필요가 없어요. 아버지 주셔서 <laughs> 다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자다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만이 이에 해당되는 거예요. 분명히 아버지는 성부 아버지인데 어머니의 역할은 누가예요? 인간 마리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 측면에서 볼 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사용하면서 이제 그럼 왜 인간이 되셨냐? 왜 되셨죠?
네, 우리를 친밀하고 지금 말하면 포근하게 안아줄 수 있도록, 그래서 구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위해서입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 영광으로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권위를 나타내줍니다. 자, 예, 고린도전서 15장 28절에 이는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려 하심이라. 예, 만물이 예수님께 복종을 합니다. 세상 끝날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에 모든 사람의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 바꿔요. 네. 땅에 있는 자들아 두려워하라. 여호와께서 심판하러 오시리라. 예, 이게 지금 뭐 시편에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다가 적어놓은 거예요. 구약에다가. 2000년 전이 아니라 3000년 전에 적어놓은 겁니다. 예, 그때 앞으로 여호와께서 심판하러 오시리라 하신 거죠. 자, 예수님과 함께 오는 천사들은 심판의 대행자의 역할을 하죠. 우리 요한계시록을 잠깐 볼 때 그랬잖아요. 추수권 할 때 마지막 날에 추수권 누구라고요? 천사 추수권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신천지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그 추수권들하고는 개념이 틀려. 그 사람들 성경을 제대로 모르고 하는 소리고, 마지막 날은 천사 추수권이 와가지고 뭐라는 게 심판의 추수권이에요. 인간 추수권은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갖다 거둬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여러분은 인간, 우리는 인간 추수권이죠. 가서 복음 전하고 그 복음을 전한 대로 그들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은 인간 추수권인데, 마지막 날에 천사들을 보는 심판하는 건 뭐예요? 믿는 자는 천국으로, 안 믿는 자는 지옥으로. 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천사 추수권은. 자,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3, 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제 천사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사람들의 행위를 평가하고 심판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성품, 신성이 충만함을 지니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신 후에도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된 상태로 그 영광에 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은 사람 다시 죽었다가 짱 하고 하면 200년이나 2000년 후에 나올 수 있나요? 세종대왕 이렇게 유명하고 세종대왕 덕분에 우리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오십니다. 절대 못 오십니다. 근데 다시 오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은 신성을 강조하고 성부 하나님, 성자에게 부여한 초월적 특권을 나타내요. 성부 하나님만 주신 거죠. 자, 요한복음 13장, 예, 아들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예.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뭘 하냐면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행한 대로. 그러니까 사람의 행동, 실제로 수행한 일들을 갖다가 얘기한 거죠. 그래서 개인이 세상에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 이걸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뭐 재산 평가하지 않아요. 명예 평가하지 않아요. 뭐 키도 평가하지 않아요. 외모 평가하지 않고 아무것도 평가하지 않는 딱 하나가 있다면 행한 대로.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떻게 행했습니까? 어디까지 끝까지 못 가도 돼요. 쭉 가다가 가는 길에 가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목적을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거 하겠습니다 했는데 그거 못하고 그 일을 준비하다가 하나님 불렀어요. 그럴지라도 어디까지 이거 보시는 거예요. 네, 이거 보시는 거예요. 이제 저희들이 가끔 가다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신학 공부할 때 신학 공부가 엄청나게 빡세거든요. 예, 하여튼 한순간만 한눈 팔았다 그러면 심각한 사태가 일어납니다. 제대로 공부할 때는. 물론 제대로 공부하지 않을 때는 뭐 랄랄랄 하겠지만은 그럴 경우는 이제 사람을 죽일 겁니다. 아마 잘 못해가지고. 우리나라에 그 이제 그런 데가 좀 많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 그 공부를 제대로 가르치는 신학교도 있지만은 좀 사이비적인 또 그런 데가 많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생기습니다만은 제대로 공부할 때 정말 빡세게 공부하죠. 한순간에라도 깜빡하면 그냥 잘못하면 한 학기를 더 해야 돼. 네, 그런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의과대학 본과에 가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 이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엄청나게 힘든 코스를 딱 하죠. 그거 할 때, 야, 이러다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옆에서 하는 교수님 하시는 말씀, 그럼 너희들 순교야. 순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공부하다가 죽은 거 순교다. 아, 병사들이 훈련병 때 죽으면 뭐예요? 전쟁 때 죽으면 당연히 순국이죠. 훈련병 때 죽어도 마찬가지예요. 훈련 받다가 똑같아요. 맞죠? 신학 공부 열심히 하다가 한 거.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 하나님 주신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다. 순교예요. 그게 순교적 삶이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 이 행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다면. 생각을 하는데 행함이 없어요. 예. 그러면 그 믿음이 지금 죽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각 사람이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각 사람이 자기의 일을 비라 그리하면 자기만을 자랑할 것이요 남을 자랑하지 아니하리니. 예. 그러니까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이거 맞죠? 이거에서는 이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날에 종말에 각 개인의 그 행함대로 그 삶이 하나님 앞에 평가받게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 행위에 따라서 상급을 주시는데 차등으로 상급을 주셔요. 그래야 되잖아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뭐 대학 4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최고 학점을 땄어요. 그 사람이나 그냥 날라리나 다 똑같이 졸업장 주고 아무데나 가라. 이렇게 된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예, 공부 안 하죠. 저는 그래서 시험이 있는 거죠. 시험이 없으면 공부하시겠습니까? 솔직하게 없기를 바라는 것이 학생의 마음이지만은 시험이 없으면 공부 안 합니다. 네, 미루고 미루고. 물론 이건 있어요. 좋아서 재밌어서 더 이제 파볼 수는 있어요. 그건 진짜예요. 그건 진짜입니다. 이스라엘은 보통 그 시험을 이제 보긴 봅니다. 그러나 성적에 넣지는 않아요. 언제 시험으로 사람 평가하느냐? 군대 갈 때. 장교냐 사병이냐 이걸 가릅니다. 시험 봐가지고 군대에서. 그래서 어떤 일반적인 것은 가르지 않는데 차등적인 보상을 하실 것입니다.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순교까지 한 사람이나 그냥 막 믿은지 십자가 우편의 강도처럼 믿은지 몇 시간도 안 돼가지고 구원받고 천국 온 사람이나 똑같다면 여러분 많이 억울하지 않겠어요? 그러죠? 나 이거 몇십 년 동안 투자했는데 천국에서 삶이 이거야 하고 산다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권위 있는 심판자로서 각 사람 행위에 따라 상급과 형벌을 주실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삶과 질의 그 삶의 질의 그 질과 그 신앙의 진실성이 연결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미래 천국에서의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걸 결정하는 거예요. 알아요? 시험 공부할 때 열심히 공부한 그 시험 기간의 삶이 시험 끝난 후의 삶을 결정하듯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는 우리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차등적 상급을 주신다는 것, 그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적절한 상급과 형벌을 주실 것이다. 각자의 선택과 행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후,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아무리 선행했어도 그건 무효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대학이라고 가정을 십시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기 전에 아무리 그 부분을 열심히 해서 하더라도 그 학교, 그 대학의 학점에 상관이 있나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리 뭐 박사학위급의 그 지식을 갖고 있더라도 그 대학에 들어가서 입학한 후에 공부하고 평가받은 것만이 자기가 한 걸로 나타나지요. 그 전까지는 자기는 아, 나는 이만큼 공부한 사람이 하고 자기 혼자 뭐 이제 뻐길 수 있을지 몰라도 아무도 인정 안 해줍니다. 그것은. 예수님 믿은 후에, 구원받은 이후에 선행만 인정해 주셔요. 구원받기 이전의 선행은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후의 선행은 천국에서의 상급 결정하는데 보증수표예요. 그래서 그만큼 현재의 삶이 미래의 심판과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을 지금 해줍니다. 자, 그런즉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주의 것이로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았지만 동시에 우리 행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뜻대로, 뜻을 따라 살아가잖아요. 우리 행동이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상가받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고 반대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면서 동시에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28절 우리 같이 봅니다. 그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자, 예수님이 이어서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과 그에 따른 왕권의 실현에 대한 예언을 마십니다. 처음 오실 때, 초림하실 때, 2000년 전에 처음 오실 때는 정말 정말 자신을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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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가지고 어디서 나셨어요? 마구간, 마구간, 세상에 거기서 나셨고, 재림하실 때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신다면 전혀 다르게 오셔요. 처음 할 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왔지만은 재림하실 때는 심판주로 오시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신다는 거죠. 전혀 다른 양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장차 올 하나님의 왕국과 그 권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하나님의 왕권, 그 왕국이 지금 와 있고 어떻게 될 것인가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얘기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해서 이제 해석에 대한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하나님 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하실 때 이미 하나님 나라가 왔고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있었다고 이렇게 본 거죠. 물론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 오심으로 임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완벽하게 완성된 건 또 아니에요. 예. 2000년 전에 예수님 초림할 때 오셨지만은 완성된 건 아니에요. 완성은 언제 완성되죠? 우리 측면에 볼 때 하나님 나라 종말에. 예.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활하고 오순절 사건으로 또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서 있는 사람들이 죽기 전에 발생할 사건으로 시간적, 문맥적 융통성이 조금 부족해요. 예. 세 번째는 예루살렘 멸망, AD 70년 예루살렘 멸망하는데, 네, 그거 연결 짓는 학자들도 있지만은 예수님의 재림을 다루고 있다는 점은 조화가 또 안 돼요. 그다음에 재림까지 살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거기 지금 내가 다시 볼 것이라는데, 자, 그 다음에 또 재림을 라고 얘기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선교는 세상 끝날까지 계속 돼야 하잖아요. 여기 서 있는 자들이 죽기 전에 그 선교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시간적으로 부족하다는 문제점이 또 생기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변화산 사건을 예고하신다고 얘기하고 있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가까운 미래 사건으로 간주될 경우 예수님의 진지한 그것이 아닐 수도 있죠. 너무 가깝잖아요, 그것은 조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의 부활이나 오순절과 같은 성령 강림, 이런 특정 사건에 국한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의 왕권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 하나님 왕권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가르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이 확산되는 모습을 목격했다. 이 해석이 이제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후에 그의 왕권, 예수님의 왕권이 점진적으로 실현되고 있다. 하나님 왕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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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는 거죠. 하나님 왕권이 지금 말하자면 우리가 한두 달 전에 여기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하고 같이 기도하고 이제 의논하고 해서 옮긴 다음에 지금 이렇게 꾸며가고 있는 겁니다만은 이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해졌다는 거죠. 한꺼번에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이렇게 이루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하여튼 그의 왕권을 가지고 이 이제 해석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왕으로서 권세를 가지고 오실 것이다. 왕으로서 권세를 가지고 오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 통치하시는 왕국의 권세와 영광, 이 왕으로서의 권세입니다. 자, 다니엘 7장 14절에 그의 권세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네. 자, 그럼 그 왕권이 어떻게 실현되느냐? 사망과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교회와 그 성도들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왕권을 실현하고 계신 거예요. 즉 말하자면 저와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경배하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왕이야. 예수님의 왕이에요. 그래서 그 왕권에 의해서 지금 여기 와가지고 하나님 경배하는 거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왕권이 실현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 왕권을 실현하고 교회를 통해서 그의 사역이 계속 지속되고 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하나님의 왕권입니다. 세상의 왕권은 영토가 있고 뭐가 있죠? 주권이 있고 백성이 있고, 예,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 나라는 세상에 보이는 영토가 아니더라도 주권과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영역, 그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조금 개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세상에 보이는 것은 땅의 개념이 필요하지만 우리는 땅의 개념이 아니라 믿는 무리. 그래서 교회는 정확하게 제가 결국 주보에도 예배 처소라고 자꾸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흔히들 우리는 건물을 교회라고 착각하는데 건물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예요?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교회예요. 네. 교회를 보면 뭐냐? 건물 껍데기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경대로 잘 살고 그리고 그 모습을 이웃들이 보고서 아, 나도 같이 할래 하고서 점점점 그 무리들이 많아진 것이 교회 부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 의무가 있는 겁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같이 봅니다.
말미암아 그와 공격을 받고 예루살렘에서 승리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통치하고 부활하시고 이런 과정을 또 선교 역사가 지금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하나님 우편에서 통치하시고 막 그런 게 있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예수님 통치가 계속적으로 그러면 뭐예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내 기분에 따라서 예수님 안 계신 것 같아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안 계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기분에 따라서 부모님이 안 계신 것을 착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안 계신 건 아닙니다. 세상의 부모는 우리를 케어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일일이 케어하십니다. 하나하나 돌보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그 부분 한 부분 한 부분을 다 챙기십니다. 자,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됐지만 완전히 성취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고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수님 안 계시다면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아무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께 모여있더라도 그 속에 예수님의 그 모습이 없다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 통치 아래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제자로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죠. 네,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나갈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는 온 세상에 전파되리 그제야 끝이 오리라. 자, 현재 어려움 속에서 그리스도 통치가 계속됨을 확신하게 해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굉장히 위로를 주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걸 생각해 보세요. 이게 아무리 뭐 하더라도 예수님이 이겨놓은 거예요. 예, 생각을 하셔야 해요. 예, 공부하다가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올 거다 생각이 되면 이거 아무리 어려워도 이미 이건 예수님이 이겨놓으신 거예요. 생각을 하신다면 쉽게 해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예수님의 왕권이 현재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실현되고 있는지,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거 우리가 좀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순간순간 해봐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그 은혜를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 예, 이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어떻게 살아갈지. 자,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에 어떤 평가를 받기 원하십니까? 뭐 무덤에 따라 다른다 본다. 어떤 뭐 희한한 무덤도 있다고 그래요. 뭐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다 죽었다든가 뭐 이렇게 써놓은 무덤도 있긴 있다고 그래요. 옆 사람이 하도 신경을 써서 써놨겠지만은 죽은 다음에 못 하잖아요. 죽은 다음에 내가 내 무덤에 묘비명을 갖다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못해요. 예, 다 사람들이 챙겨줘야 후손들이. 자, 내가 받고 싶다는 그 평가, 그 평가를 받기를 원한다면 그 평가를 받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주님 얼굴을 직접 뵈옵는 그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얼굴, 예수님의 얼굴 직접 볼 텐데 그날에 어떤 상을 받을 것이냐. 네. 그 상 받기 위해서 어떻게 매일매일 살아갈 것이냐. 여러분, 제자의 삶, 순교적 삶을 통해서 천국의 큰 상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